Show me what it's like to be circling among the clouds. Because without you by my side, I would be stuck here on the ground. You're lighting up the way, I can see the road ahead of me. I won't be stumbling in the dark. Your eyes are
와, 씨. 비가 그치기를 기도했는데 와, 도착했는데도 비가 오네요. 아, 그냥 비 온 김에 그냥 기분 좋게 맞아야죠. 저는 지금 이제 220km를 달려가지고 여기 제천에 와 있습니다. 와, 오늘 백패킹 가는 날인데 굳이 뭐 저희 집 근처에도 산 많은데 왜 하필 220km를 달려서 여기까지 왔냐? 바로 여기에 산 중턱에 있는 주막이 있다 그래가지고 굳이 220km 달려서 찾아왔습니다. 아, 이거 비 올 때 백패킹 하는 건 또 처음이네요. 자, 오케이. 아, 진짜 죽인다 경치. 와, 근데 이거 약간 걱정되는 게 제가 이런 데 올 때마다 진짜 좀 운이 없거든요. 막 가게 맨날 문 닫고 어디 맛있는데 굳이 찾아가면. 그런데 와, 오늘도 문 닫는 거 아닌지 좀 걱정돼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에요. 장난 아닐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너무 조용한데? 아, 약간 불안한데. 와, 저 진짜 220km 달려서 여기 왔는데 안 한다고? 아, 와. 아, 이렇게 진짜 안 할 줄. 아니, 저 이거 하나 보고 여기 220km 달려왔는데 지금 너무 아쉽네요. 와, 여기 진짜 좋거든요. 이 앞에 전망이. 여기 거의 여기서 백패킹 해도 될 정도예요. 근데 여기서 뭐 파냐. 두부 두루치기랑 부침개 하나에 막걸리 하나 탁 먹으면서 백패킹 가기 전에 배 채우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아쉽다. 진짜 멘붕이다. 아, 잠깐만. 여기 전화번호 한번 전화해볼까? 아, 왜냐면 이 앞에 차는 있거든요?
여보세요?
아, 사장님 오늘 장사 안 하세요?
네, 저희가 끝나고 지금 여기 뭐 볼일 보러 나오느라고 나왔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와, 그래도 여기 와가지고 뭐 이래저래 좀 시간 낭비하는 사이에 비가 그쳤어요. 아, 카메라 들고 비 맞으면서 어떻게 올라가나 했더니 와, 그래도 뭐 한시름 낫네요. 못 먹긴 했지만. 자, 아쉽지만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거 먹을 줄 알고 약간 오늘 메뉴도 굉장히 간편하게 가져왔거든요. 어쨌든 여기 오늘 못 먹으니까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자, 이번 산행은 굉장히 거리가 가쁘네요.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가 제 현위치니까 요렇게 가서 지금 늦었으니까 빨리 헬기장에 가서 1박을 하고 다시 요렇게 내일 구경하면서 돌아 나오는 걸로 그런 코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긴가 근데 가는 길이? 근데 진짜 한 300m 밖에 안 되니까 마음이 진짜 편하네요. 와, 근데 여기 경치 보이시죠? 와, 확실히 뭐 매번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경기도만 나오면 진짜 자연 클래스가 달라요. 와. 아, 짧은데 경사가. 여기 길 진짜 이쁘다. 와. 이렇게. 와. 아니 근데 제가 이거 기독교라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약간 좀 무섭긴 하네요. 와, 대박. 염소다. 와, 저 야생 염소인가 쟤들? 와, 미안해. 막 나한테 돌진하진 않겠지? 와, 등산로가 밀림 수준이네. 와, 와, 산은 200m든 1000m든 산은 산이에요. 와, 아, 힘들어. 와, 아니 구름 속에 있으니까 진짜 신비롭다. 제가 이렇게 백패킹 영상 할 때마다 제가 이제 한 대여섯 번 정도 한 백내린 게 다 티나는지 굉장히 조언을 많이 해주세요. 이제 제일 많이 해주시는 조언이 뭐냐면 등산화 사라는 거랑 스틱 가지고 <laughs> 다녀라는 거랑. 아니 근데 저도 스틱은 차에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카메라 삼각대 때문에 스틱을 못 가지고 다니겠더라고요. 그리고 등산화는 저도 나름 좋은 등산화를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예? 하이도 있고 로우 등산화도 있는데 저는 이제 발목이 조금 너무 불편해가지고 주로 로우 등산화를 신고 다니고 호카오네오네에서 나오는 카하로우라는 걸 신고 다녀요. 저도 나름 <laughs> 괜찮은 거 신고 다닙니다. 근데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와, 여긴 것 같아.
아, 여기 맞았어요. 와, 아, 근데 지난번처럼 완전 곰탕이네. 그래도 뭐 꼭 100% 조망 보러 오는 건 아니니까 나름 굉장히 풀냄새 많이 나고 운치 있고 좋아요. 아, 이제 자리 세팅 해봐야죠. 아, 지난번에 어떤 구독자님이 좋은 지적 하나 해주셨는데 사나이가 망치를 쓰면 안 되고 손도끼를 써야 된다고 해주셨어요. 아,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굉장히 타당했어요. 와, 아, 텐트 치다가 와, 진짜 대박이다. 약간 무슨 뭐 핵전쟁 멀리서 보는 느낌이네. 어? 와, 이거 뭐죠? 와, 대박. 와, 장관 보소. 와, 경치 진짜 죽인다. 와. 오늘은 이 백패킹이지만은 오토 캠핑 마냥 전실까지 설치해 놓고 캠핑 즐겨보도록 할게요. 그게 이 폼피엘 텐트의 장점이죠. 와, 와. 아, 왠지 침낭 필요 없을 것도 같다. 와, 이건 무슨 새요? 오케이. 와, 지난번에 살둔 산장에서의 모래가 와, 여기까지 왔어요. 제가 홍천의 모래를 제천에다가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주막 못 먹어가지고 배고파 죽겠어요. 저녁으로 좀 싸온 새우강정이랑 닭강정으로 좀 때워보겠습니다.
근데 아까는 약간 화나가지고 내일 아침에도 안 먹는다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220km 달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먹긴 먹어야 되겠죠? 내일 아침에 하산길에 들려가지고 막걸리 못 먹어도 뭐였더라, 아까 부침개랑 뭐 두부김치 같은 거였는데 그건 좀 먹고 가야죠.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열지 않을까요? 그래도 응? 트레킹이나 등산객들 상대로 하시는데. 바람 불 것 같으니까 닫고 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오늘은 주막 문이 닫는 바람에 계획대로 안 됐는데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한번 다시 가봐야죠. 요 정도 열고 자면 다. 아침에 결로 덩어리인 이 텐트 꾸려가기 싫어가지고 햇빛이 잘 내려주길 바랬는데, 와, 아침까지도 이 곰탕이네요. 하하이. 얼른 정리하고 내려가서 주막 한번 더 가보든지 해야죠. 헬스포츠가 진짜 이거 너무 편해요. 딱 해서 요 가이라인을 요렇게 해서 요렇게 수납할 수 있는. 이건 진짜 대박. 그대로 이렇게. 와, 다 했다. 자, 가볼게요. 와, 근데 이게 제가 이번에 배낭을 바꿨잖아요. 저는 솔직히 배낭의 무게만 생각했지 부피는 생각을 안 했는데, 이게 무게는 비슷해도 부피가 딱 짱짱한 좀 딱 모여있는 이런 작은 부피의 배낭을 드니까 훨씬 편하네요. 무게중심이 이제 뒤로 안 쏠리니까, 와, 저는 이 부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 와, 이 산 진짜 좋아요. 딱 제 스타일이네. 응? 한 300m? 그 정도 되니까 한 20, 30분이면은 충분히 올라갔다 내려왔다 할 수 있고, 조망도 굉장히 좋고. 이제 딱 거기 사장님한테 전화해봐서 문 열었으면은 경치 보면서 두부 두루치기 먹고, 안 열었으면 그냥 가야죠.
아, 문을 열으셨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이 길이 이제 대개는 뭐 이 트레킹이나 백패킹 하다가 이렇게 걸어서 갈 수 있지만 차도 갈 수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외길이거든요. 한 이 길로 이렇게 외길로 한 800m 정도를 가야 돼요. 그래서 뭐 웬만하면은 저 아래다가 두고 이제 걸어서 좀 경치 보면서 가는 게 훨씬 좋긴 좋죠. 이 길이 경치가 진짜 좋아요. 완전 이렇게 낭떠러지에다가 쫙 산이랑 강, 호수 이런 게 딱 보이면서. 아, 다 왔다. 아, 사실 이게 이렇게 차 타고 오늘 와서 먹는 게 의미가 많이 퇴색되긴 했는데, 그래도 220km나 떨어져서 왔으니까 먹고 가긴 해야죠. 아, 이렇게 테이블 세팅도 해놓으셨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두루치기 하나랑 손두부 하나 해주실래요? 네, 고맙습니다. 와, 아, 좋다. 아, 여기가 진짜 경치가 어제도 봤지만은 와, 너무 좋다. 와, 여기 운영하시는 할머니가 도대체 이런 감성을 어떻게 하신 거지? 이 테이블이며 이 빨간 의자며 나무젓가락이며, 하, 진짜 미친다. 고맙습니다.
찌개 또 금방 나와요.
네, 고맙습니다.
혼자요?
네. 아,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어제 먹었어야 되긴 해. 아, 고맙습니다.
네. 15,000원 주시면 돼.
네. 와, 이거 맛이 약간 그런 맛 있죠. 우리 시골에 할머니네 딱 가면은 약간 좀 발꼬락내 같으면서도 기분 나쁘지 않은, 약간 뭐 된장 같으면서도 발꼬락내 같은, 와, 그런 시골의 맛이 나요. 와. 자, 이렇게 생두부에다가 김치에 딱 싸가지고, 요번엔 딱 이렇게 간돼 있는 두루치기.
양파에. 아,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전 요렇게, 산중에 보통 이런 거 있으면 이제 좀 가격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조금씩 나올 줄 알고 2개 시켰는데, 아, 양이, 아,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저는 잘 먹었습니다. 네. 너무 많아서 조금 남겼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니 이게 와, 백패킹을 이렇게 하니까 오늘 같으면은 이게 캠핑이나 백패킹이 아니라 약간 여행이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여태까지 항상 이렇게 캠핑하거나 백패킹하면은 그 캠핑 그 자체에 너무 집중한 것 같아요. 네, 가야죠.